화가 나는 일은 없어. 어깨빵 하고 짜증내고 화내고 싶은데 잘해. 인도가 너무 싫어졌어 갑자기. 오늘은 자이푸르로 갑니다. 할 게 뭐 있나 거기는 모르겠네요. 아마 제일 싼 거 했거든요. 근데 아마 짧아야 한 4시간? 5시간? 어떨지 한번 또 보시죠.
담배를 직접 말면서 피길래 너무
Hey, what's your name?
Mireya.
궁금해가지고 오지랖을 부릴
Mireya.
Mireya.
수밖에
Yeah, I'm Son.
Son.
없었다.
Yeah, nice to meet you.
저렇게 종이에 담뱃잎을 직접 놓고 필터도 직접 놓고 돌돌돌돌돌 말아서 셀프로 하는 거다. 아무래도 이렇게 하는 게 담배값이 좀 절약이 된다고 했다. 물론 금연이 최고다.
이 아저씨 잔돈 구하고 다니는 것 같은데?
왜냐면 내가 타기 전에 나는 액수가 큰 거밖에 없다고 했고 자기가 잔돈이 있다고 했다. 그러니까 잔돈이 없으면서 있다고 하고 계속 잔돈 구하러 나 끌고 다니는 거다.
잔돈 구하기 365. 400km인가? 400km에 150루피. 인도, 인도, 인도. 야하죠. 끝내주죠. 델리.
<laughs> 계속 끌려다니다가 결국 드디어 받았다.
내가 봤을 때 이 돈도 그거야. 인도 배탈 나는 원인 중에 하나야. 엄청 많은 사람들이 만지는 돈이니까 매번 이렇게 하고 씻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 제 생각에 인도는 조심한다고 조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인도 왔으면은 이 똥병은 똥쟁이들의 극한을 한 번은 무조건 맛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사실 지금 내가 돈을 만졌다. 근데 지금 이 고프로를 만지잖아. 근데 핸드폰을 또 만지잖아. 매번 만지고 싶고 만지고 싶고 만지고 싶고 만지고 싶고 있는 이상이 아닌 이상은 무조건 똥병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세상이 좋은 게 툭툭 앱이나 이런 걸로 대략적인 금액을 알고 다음부터 흥정을 할 수가 있어요. 다 아시는 거긴 한데. 그래서 사실 제가 어플을 봤었을 때 60에서 70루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80루피로 하니까 자기들은 안 가고 지나가던 툭툭 그냥 잡아가지고 갈게 하고 해서 이 아저씨가 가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스마트폰 없었을 때 여행하셨던 분들은 진짜 존경합니다. 어떻게 여행하지? 할 수 없어. 지도 보거나 아니면 진짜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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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잖아. 아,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조용한 데 있었구나. 나오니까 개 시끄럽네. 사실 자이푸르는 뭐 핑크시티라고 하는데 짧게 있고 돈이 여유가 생기면은 인도 남부까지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인도 남부가 진짜 오리지널 인도라고 하네요. 드리비다 인도입니다. 저기 아그라 포트다.
아그라포트. 이 아그라 요새는 타지마할을 지은 샤자한 황제의 할아버지가 지은 것이다. 이 요새가 유명한 건 무엇보다도 샤자한 황제가 아들한테 폐위당하고 유배당한 곳이기 때문이다.
야야, 됐다 됐다. 가면서 오면서 봤다 진짜. 어이, 크네. 짱짱하고. 놓다.
이 요새는 6천여 명의 인부가 동원되어 8년 동안 지어졌다고 한다.
이거 짱 크구나. 진격의 거인 같네? 물론 진격의 거인 안 봤어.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
그렇게 시장을 쭉 지나쳐 가는데 아이고, 꼬마아이가 수레를 끌고 있었다.
야씨, 저 꼬마애가 뭘 한다고 저거를. 아유, 그러니까 인도가, 모르겠어. 이 교육이 편차가 너무 심하고 부의 격차도 너무 심하고, 제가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면은 쉬운 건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뭐 하면 또 뭐 반대할 것 같고, 뭐 하면 뭐 반대할 것 같고, 뭐 하면 뭐 짜증낼 것 같고.
실제로 현재 인도라는 개념으로 사람들이 묶이기 시작한 건 영국 식민 경험 이후이다.
우리 이 아저씨 툭툭 왜 이렇게 히말랭이가 없냐? What the smell? 여기도 기차가 코딱지만 하구만.
같은 호스텔에 있던 커플도 있었다.
Yeah, right. 240. 어디야? 플랫폼.
여긴가?
야, 저기 위에 원숭이 있는 것도 신기하네. 어우, 가방이. 무거워.
깜짝이야. 씨. 나중에 알고 보니 저 기차가 내가 탈 기차다.
원숭이가 뭐 기차 안으로 들어가냐?
매우 착한 아저씨다.
얌전히만 있으면 귀여운데. 엄마구나. 착한 아저씨네. 저는 항상 혹시 모를 대비해서 가방 두 개 이렇게 묶어놔요. 어차피 이거 두 개 한꺼번에 못 가져가거든? 20kg 해가지고. 근데 여기 나쁘지 않은데? 기차 이것도?
내 등급은 2S로 가장 저렴한 거다.
빠니보틀이 탄 건 뭐야? 뭔 기차야? 나쁘지 않지? 가운데? 아마 이렇게 좀 찌그러져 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줌 마려우면은 한 다리만 건너면 될 것 같아. 화장실 한번 구경해볼까? 개미가 있고 일단 냄새가 좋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좋아 좋아. 이거는 다 부서져 있지만 이렇게 뭐랄까 시소 그네도 탈 수 있고 운동도 되고. 많이 좁은데 근데? 양옆에 아주머니들이 타기를 바라야겠구만. 좋아요 좋아.
정겨운 스낵 아저씨다. 인도 사람들은 소리를 크게 듣는 것을 참 좋아한다.
당연히 인도에서는 모든 스피커는 full입니다. Full. 왜냐고요? 왜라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냥. 스피커가 full. 왜? 아니, 그냥. 그냥인 겁니다. 그냥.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인도 꼬맹이들은 유독 똘똘해 보인다.
밖이 보고 싶다. 열면 되지요. 요렇게.
밖에 고개를 내밀까 말까 고민 중.
무서워서 대가리도 못 내밀겠다.
그래서 카메라만 먼저 내밀어 봤다. 내밀었다가 몸에서 머리가 떨어질 뻔했다. 왠지 엄마한테 혼나는 짓만 골라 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째진다. 결국 타이밍을 터득했다. 요렇게 한번 시작해주고 한 타임 쉬었다가 다시. 사실 큰 이유는 없었고 얼굴살이 펄럭펄럭거리는 걸 느끼고 싶었다.
네. 아, 근데 인도 기차가 생각보다 왜 이렇게 여유가 있지? 아, 뭐랄까, 그, 알 수 없는 아쉬움이랄까? 뭔지 알아요? 이거 2S면은 낮은 클래스 아닌가? 제가 더 밑을 봐야 되나 봐요. 더 심해를. 난장판을 기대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어라라? 약간 좋으면서도 약간 뭔가 나는 내가 상상하고 각오한 건 이게 아닌데 약간 아무튼 뭐 그런 느낌. 흠이 많이 탄다. 장구는 왜 두들기는 거야?
아, 장구치고 공연받는 친구들이었다. 최대한 눈 안 마주치려고 했다. 한 아주머니 앞에서 열심히 장구를 두들겼지만 사회는 역시 차가워.
나도 소리 풀로 튼다.
누가 더 못 버티냐 했어. 나에게 이건 이제 자존심 싸움이 되었다. 근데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다. 나 혼자만 했어. 분명 기분 탓일 거다.
아이씨, 할아버지 자리도 아니었네. 야, 저 영화 극장에서 핸드폰으로 찍은 거야.
다리도 얌전하게 잘 접어놓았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입꼬리가 실룩실룩거린다. 왼쪽엔 통화, 오른쪽엔 스피커. 이번에 아주 제대로 걸린 듯하다. 통화 친구의 기출 변형이 이건 예상 못했다. 닫아주고 싶었는데 닫을 순 없었다.
옛날 와레즈 때 생각난다. 모르죠, 와레즈 뭔지.
착해 보이는 인도 할아버지 쪽으로 옮겼다. 약간 느낌 있는 컷으로 좀 찍어보려 했는데 사람이 계속 지나다녀서 포기했다. 다 큰 어른 친구들이 저렇게 있는 게 뭔가 귀여웠다. 잘 가요, 인도 할아버지. 저 멀리 무임승차하는 사람들이 보인다. 무임승차도 시간을 제각제각 맞춰야 할 수 있다.
끝나고 무임승차 같은데? 저기? 뭘까? 내가 그때 무임승차 실패야. 내가 그때 속도 느려지려면 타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해.
이제 돌아가는 판이 좀 보여가지고 여유있게 바깥을 보기 시작했다. 달리는 기차 안에서 지고 있는 해를 보고 있자니 기분이 묘했다.
내 자리, 여기 내 자리. 재밌네.
3초마다 슬로우 액션 나오는 게 아주 재미지다. 괜히 인도 사람들이 기생충 재미없다고 한 게 아니다.
저는 잔뜩 화를 준비해서 왔는데 화가 나는 일은 없습니다. 자이푸르 도착! 아니, 계속 실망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화를 내고 싶지만 낼 수가 없어. 짜증을 내고 싶지만 낼 수가 없어. 왜냐? 생각만큼 아니기 때문에. Exit this way? Okay, thank you. 단다라단단다. 아이, 못 믿겠어. 저렇게 친절하면. Korea.
Korea.
Yeah. Do you know Korea?
Good.
<laughs> Really?
So how do you like India?
So good.
How do you like in Taj Mahal?
Taj Mahal?
Taj Mahal.
Ah, so perfect.
Beautiful place.
So beautiful. Yeah. I'm so enjoy it. Yeah.
Love in heart and what's your name?
Sean. Yeah.
Nice to meet you, my name is
Safe. Nice to meet you, bro.
How many more days in gym?
I think 2 or 3 days.
Public city more. Sorry for like that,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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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for me.
If you need any transportation, I am tuk-tuk driver.
Yeah.
2 and 3 kilometer going, 50 rupees charge for you.
Ah. Yeah. But I know it's the nearest metro station is there, right?
No, whenever you're going and
Metro station just 100 meter. I know.
No, which guest house?
Mad Packer.
Mad Packer.
Yeah.
Yeah, in Also, yeah, I know.
Do you know?
4 and 5 kilometer.
Yeah.
Beautifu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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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just want to ride, get on the metro.
Yeah,
뭐야, 어디 갔어 얘? 갑자기 사라졌어. I need to save my money, so I gonna get on the metro.
Brother, I ask you something. Money and doesn't matter. Money.
No, money is matter.
is No, no, no.
<laughs> You know, I'm traveler. Money is so matter. 아, 길이 막혔네. 우와, 어깨빵 가고고. 아.
And fine for you.
아.
Because here not too much traffic.
아니, 여기는 탈출구가 왜 없냐? 탈출구가 없어. 아이씨, 저렇게 엉겨붙어 있는데 어떻게 나가? 쉬었다 나가야지.
But you can come. I will short way runway.
I'm okay. Yeah.
You going to for going to Metro train station?
Metro. Yeah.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bro.
No pressure, no pressure, no pushing for you.
Yeah.
If you like my service, you can take me.
Okay, thank you.
If you don't like, no problem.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bro.
So give me my number, maybe around in case you are coming to tour and sightseeing.
Okay.
So you can take message.
Okay, thank you, bro.
Please, my number give me.
Oh, okay, thank you, bro. 치고 치고 치고. 아니, 이걸 이렇게 좁으면 좀 넓히든가. 비겨 비겨 비겨. No, I don't believe you.
No, why you?
아, 무슨 지하철비로 툭툭을 가준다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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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nk you, bro. 무슨 지하철 비용으로 호스텔까지 가준다고. 개싸꾸라주? 근데 지하철 있으니까 좋다. 지하철 내려서 한 100m 걸으면 돼요. Metro station. Is there metro? Metro station?
हाँ, सामने।
Yeah.
Near.
Metro.
हाँ, metro.
Thank you. 안녕. 좋은데? 티베트면은 200루피. 야, 좋다. 좋아. 커플도 있고. 야, 좋다, 야. 12루피다, 12루피. 가는 역까지 12루피예요. 가방이 너무 무거워. 우와, 아.
아, 근데 여기 큰 도시구나. 엄청. 돈 아끼는 법, 자이푸르에서 지하철역 근처에 숙소를 잡으시라. 물론 나는 모르고 잡았지만, 지하철 있는지도 몰랐지만 보고 나니까 지하철이 있는 걸 알았다. 그러니까 지하철, 지상철이지. 지상철 근처에 숙소를 잡아라. 야, 지하철 사람도 여유 있어 보이고 좋아 보인다잉? 내 거 도착. 오! 좋다. 아주 좋고. 앞에 백인이 있어가지고 뭔가 마음이 편안한데? 저 아저씨도 지하철 처음 타봤나봐. 자이푸르 지하철. 나랑 똑같네. 아니, 뭐 이리 이렇게 삐까번쩍해. 자꾸 와장창 대잖아. 짜증내고 화내고 싶은데 도대체 인도 왜 이 모양이냐고 <laughs> 짜증내고 싶은데 자꾸 잘해. 그게 뭐야?
도시가 화려한 조명에 감싸여 있다.
도시가 왜 이렇게 이뻐? 쓰레기도 생각보다 없고 좋은데? 직진만 하면 됩니다요. 아, 근데 진짜 이 정도면 엄청 깨끗하네요. 야, 가면서 이것도 본다. 이게 여기서 제일 유명한 거 아니에요? 하와 말레? 이거? 야, 이것도 본다, 야. 숙소 가는 길에. 이것도 보고.
마치 화려하고 아름다운 인도 여성 같은 느낌이다.
야, 근데 이게 끝이다. 비키쇼, 비키쇼. 멋진 거 봤으니까 가자, 가자. 아, 이거 안쪽에도 뭐가 있나 보구나. 아, 안쪽에도 뭐 게 있나 봐. 아하, 아우, 야, 근데 도로도, 씨. 발을 낼 수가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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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와본 인도 도시 중에 첫인상이 가장 예쁜 도시다.
아, 저한테도 관심이 별로 없고 좋은데요? 호객도 거의 안 달라붙고? 이런 느낌 좋아. Buddha Gems. 부처님이 보석을 좋아했나? 어, 상당해.
아, 죽겠어요. 설사가 또 왔어.
저녁으로 먹은 게 잘못된 것 같다. 며칠 전에 설사보다 2배 이상은 더 아팠다.
여러분, 두 번째 아프기 전까지는 괜찮았거든요, 마인드가. 근데 지금 두 번째 아프니까 인도가 너무 싫어졌어, 갑자기.
또 신호 온다.